예, 뽕따기를 하고 이백 마리, 아, 이백 밀리미터, 어, 관을 연장하기 위해서, 어, 계속, 어, 진행하기 위해서, 어, 보도블록을 걷고 있습니다. 이 보도블록을 걷고 난 후에 터파기를 하고, 어, 이백 밀리미터 배관을 하겠습니다. 하이쓰리피 같은 경우는 백오십 밀리미터까지는 뭐 고무망치나 플라스틱 망치, 때로는 오엠모를 가지고, 어, 쳐서 넣기도 하는데, 이백 밀리미터부터는 사람이 그렇게, 아, 수구에다 찔러 넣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 하나 터파기 하고 한 번, 한 번씩 이렇게 찔러 넣어서, 어, 관을, 배관을 시공해야 합니다. 이렇게 보도블록을, 어, 사람이 걷기 힘드니까 채바가지로 걷어서 이렇게 재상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네, 오늘은 여기까지 걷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퀴에 걸리지 않도록 이렇게 밀어놓고.
나무 심은 지가 오래돼 가지고 나무 뿌리가 많네요. 나무 뿌리인지 아니면 돌인지 관인지 어, 그거를 함부로 당기면 안 됩니다. 백 퍼센트는 모르더라도 구십 퍼센트 이상은 어, 이거를 내가 당겨야 될지 말아야 될지 결정을 해야 합니다. 자신 없으면 당기지 않는 게 낫죠. 이렇게. 여기는 전혀 뭐 표시가 없으니까 왈가닥이 잔뜩 있으니까 이렇게 조심해서 파면 돼요. 이렇게.
여기를 나가려면은, 여기를 나가려면은 국관 쓰고 여기를 묻어야 돼.
아, 묻어야 된다고?
예, 묻, 묻어, 묻어야 저기서 힘을, 힘을 가해도 괜찮다고요, 여기가. 그러니까 한 번을 묻고 그리고 나가야지. 그렇지 못 나가는 거예요. 저기 굴삭기로 다 밀어서 넣어야 되니까 관을 가져와야 돼, 관을. 관.
아, 여기서?
여기서 관을. 그러니까 저거를 여기다 여기 들어오셔서 내려버리시고, 예, 관을 싣고 오실까 봐요.
믿고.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예? 관 일곱 번 있어요, 일곱 번.
이거 뭐?
예.
몇 개 좋아?
우리 한 세 개 정도, 세 개나 네 개.
그러니까 어, 굴삭기로다가 이백 밀리미터는 굴삭기로다가 밀어서 넣어야 되는데, 저쪽에 그 시점에 곡간을 두 개를 써야 되거든요. 그럼 곡간을 쓰고 나서 어, 굴삭기로 다 밀으면은 접합부위가 손상이 되겠죠. 저쪽을 대매기를 하고 한 번을 묶고 난 뒤에 그리고 어, 나가는 게 맞습니다. 나가야 합니다. 저쪽 단들이가 안 되고서는 작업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저쪽에서 삼답을 포크맨님이 받치고 어, 내가 밀어서 어, 넣을 겁니다. 자, 됐어요. 예. 예, 이렇게 이백 밀리미터 시공은 어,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상 땅파기 달인티비 편사판 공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